자, 이 시간에는 우리 또 아버지 학교가 또 조만간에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아버지 학교 교회 어, 수료생들이 나오셔서 기도 제목도 좀 나누시고 함께 또 귀한 찬양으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나오시죠. 예.
예, 차렷 인사. 예, 그 두란노 아버지 학교 천안아산 지부를 섬기고 있는 최재봉 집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아버지 학교 수료자분들께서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또 유월에 있을 아버지 학교가 주님 은혜 속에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 이번 천안아산 사십 기 아버지 학교는 이 광고에 나오신, 나온 것처럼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사 주간 진행될 예정인데요. 일, 이, 삼 주차는 주님의 교회에서 이 층 소예배실에서 진행될 예정이고, 마지막 주차는 천안중앙교회 수양관에서 가족 캠프 형태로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삼십 명인데 광고 나가기 전에 벌써 두 분이 신청하셔가지고 선착순이기 때문에 빨리 <laughs> 진행, 저기 지원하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기도 제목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주님께서 예비하시고 마음에 품으신 지원자 아버지들을 보내주시고 사 주 동안 아버지 학교의 모든 과정을 온전하게 참여하게 하소서. 어, 두 번째는 근본 아버지 학교를 통하여 아내와 자녀가 주의 예비하신 복을 누리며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가문이 되게 하소서. 예. 세 번째는 천안아산 사십 기 아버지 학교를 섬기는 스태프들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입니다. 예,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앞뒤 동산에 종달 세우고 내 맘속에 기쁨 오 이 기쁨 주님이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높은 하늘에 종달 세우지고 내 맘속에 기쁜 노래 있네. 오 이 기쁨 주님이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오 친구여 즐겁게 노래해. 오 친구여 즐겁게 노래해. 오 이 기쁨 주님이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손뼉치면서 즐겁게 찬양해. 손뼉치면서 즐겁게 찬양해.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구호 준비! 구호 시작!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국내외 할 것 없이 현대사회는 성적 정체성이 흔들리고 가정질서가 변질되어가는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아버지들이 아버지로서 그리고 남편으로서 정체성을 자각하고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를 되찾도록 돕는 두란노 아버지 학교는 코로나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해외에서는 아버지 학교가 꾸준히 열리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에만 해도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 칠십사 개국 이백구십팔 개 도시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아버지 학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최고의 선택을 하셨다는 말씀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행복의 출발점은 가정이고요. 행복한 가정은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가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는 좋은 아버지가 되는 게 어떤 건지 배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요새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 아버지들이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오히려 가정에서 어려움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아버지 학교에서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워진 아버지는 어때야 하는지를 배우게 되실 겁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버지 학교를 다녔습니다. 저는 두 아들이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어, 서른한 살, 스물여섯 살입니다. 이 두 아이가 지금 저와는 친구처럼 지냅니다. 아빠가 친구 같아서 좋다고 그러고 저는 아들이 친구 같아서 좋다고 얘기합니다. 아버지 학교가 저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아버지 학교에서 이런 큰 선물을 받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의지와 결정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버지 학교 율동도 참 감사했습니다. 너무 잘하십니다. 예. 아, 너무 감사한 것은 이제 스태프들 보니까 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시네요. 이제는 저는 외부에서 오셔가지고 또 돕기도 하고 같이 나셨는데, 그리고 아버지 학교도 그렇고 부부 학교도 그렇고 이제는 우리 교회 내에서 다 스태프들이 거의 다 생기시는 것 같아서 감사한 일이죠. 근데 이 영향력이 이 인근에 있는 교회들까지 좀 같이 나눌 수 있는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같이 한번 먼저 기도하실 때 기도의 제목입니다. 어, 주님께서 예비하시고 마음에 품으신 지원자 아버지들을 보내주시고 사 주 동안 아버지 학교의 모든 과정을 온전하게 참여하게 하옵소서.
근본 아버지 학교를 통하여 아내와 자녀가 주의 예비하신 복을 누리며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가문이 되게 하옵소서. 천안아산 사십 기 아버지 학교를 섬